조금은 실수가 있더라도 어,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잠시 후 개회식이 있겠습니다.
嗯，大家好，一会儿我们就举行开幕式。
이 분 남았네요. 다섯 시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노래 한 곡 하실 분 계신가요?
还有两分钟，还有两分钟，我们五点钟正式开始。那还有没有大家想知道分有来一首歌曲的？
다 침묵하시네요. 중국 분들도 노래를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. 갑자기 시키면.
我们中国的艺术家们也呃高分有来一首歌曲，我们听一听怎么样？开玩笑的，大家不用担心。
잘 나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那么我们就开始吧。
한중문화교류전 개회를 선언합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
白女士。
바쁘신 와중에도 저희와 함께 축하의 자리를 함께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
呃，非常欢迎大家在百忙之中来参加我们的画展。
다음은 환영사 및 축사, 참여하신 작가님들의 소개, 그리고 답사, 감사의 선물 증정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下面是欢迎词及祝词，还有介绍呃来宾呃画家们的介绍以及感谢词的部分。
한중문화교류진흥협회 하태규 명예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
下面是韩中文化交流振兴协会呃名誉会长何太奎先生的欢迎词时间。
아, 이 자리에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지금 저희들이 그 한중문화교류전이 매년 이루어지다가 어, 지난 오 년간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열지 못했습니다. 어, 그때 제 사회에 참여하신 분이 류커런 선생님이 그 시간에 어, 돌아가셨습니다. 참, 어, 그분의 그 선한 인상이 어, 지금도 눈에 선한데 참 세월이 고마운 것 같습니다. 그분 그 삼가 고인의.
명복을 빕니다.
呃，我们的韩中文化交流展每年都会进行，但是由于疫情原因，我们有五年的时间没有与大家见面了。但是在这五年的时间里，曾经参加过第四届韩中文化交流展的刘克仁老师离开了我们，所以现在让我们为这位故去的老人哎致以默哀。
예, 그 지난 오 년 동안 어, 저희들하고 계속 연결되어 가지고 전국에 있는 중국 텐진의 금대봉로 봉로 예술마을.
大家好，我是博物馆的馆长李在先生。
감사합니다. 광주대학교 미술관 관장님이신 이재승 관장님께서 인사 주셨습니다. 어, 다음은 김진태 도지사님, 유동환 시장님, 허영 국회의원, 이재수 전 시장님, 시의회 김진호 의원님들께도 어, 께서 축사를 전해 오셨고요. 저희는 그 귀한 말씀들을 도록에 담았습니다. 일일이 어, 축사를 못하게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 도록들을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허영 국회의원님 대신에 사모님 이 자리에 계십니다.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? 네, 감사드립니다. 다음은 축사로 이어지겠습니다. 한국민예총 춘천지회 김홍조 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.
下面是祝词的时间，下面是韩国民民艺术总会的春城春川支会的金鸿珠会长。
안녕하십니까. 아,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중문화 교류전을 열게 된 것을 우리 춘천 민예총과 더불어서 또 시민들과 더불어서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
呃，在这样一个特别的日子里，然后在春川能进行这一场韩中文化交流展，是我们很难得的一个机会。
중국은 한, 중국의 모든 문화는 한국과 더불어서 오랫동안 많이 소통해 왔습니다.
呃，中国和韩国一直是保持着交流的，呃，一直是保持着交流的关系。
아, 이런 소통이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희망합니다.
这样的交流不仅是现在，希望以后也一直存在着。
아, 이 그림에서 나타나는 붓의 힘, 붓의 힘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
我们所有艺术家
함께 평화의 아름다운 그런 문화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합니다.
呃，也希望我们通过画家们的笔下的作品，一起来感受美丽的生活。
네, 먼 길을 오신 중국 화가분들 진짜 축하드리고 앞으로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우리 함께 아름다운 문화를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呃，欢迎来自中国的远远道而来的中国的所有的朋友们，希望以后我们还有机会在一起继续进行交流。
하이젠을 비롯하여서 많은 분들, 힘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
感谢。
구 회 한중 문화교류전이 강원대학교에서 열리는 것을 대단히 축하를 드리며, 또한 한국의 굉장히 유명한 문화의 도시인 춘천에서 이러한 중화 문화교류전이 일어나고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. 또 이 구 회의
这个我来自中国天津近代葫芦文化传播中心张永峰。
그 중국 천진에서 오신 그 김대보로 그 방송부 국장입니다. 장양홍입니다.
女士们、先生们，大家下午好。
선상 여러분, 안녕하세요.
受韩中文化交流振兴协会的邀请，中国书画交流代表团一行十四人来到天津美丽的春城，与大家共赴这场盛夏艺术之约，以浓墨重彩向在座的嘉宾送上美好的祝福。
한중문화교류협회의 초청으로 중국 서화 교류 대표단 십사 명이 한국의 아름다운 춘천에 도착하여 여러분과 함께 이, 이 한여름, 여름, 한여름 예술의 약속을 찾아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축복을 드립니다.
并对第九届韩中文化交流展开幕表示热烈的祝贺，并祝画展圆满成功。
그리고 제구 회 한중문화교류 회화를 축하하며 성공적으로.